진짜로요?
잘 봐.
거짓말.
17년 용화중 12번. 다음 그림의 사각형 12개를 겹치지 않게 붙여서 하나의 큰 직사각형을 만들 때 큰 직사각형의 넓이를 나타내라고 했지.
쩐다.
이런 학생들도 있어. 이걸 진짜 이걸로 이제 직사각형을 만드는 거지. <laughs> 그림 그려서 아니 진짜 만들어 보는 거야. 아, 직접 얘네들이.
돼요?
아, 가능하지. 당연히 가능하네. 이렇게 만든다 했으니까 만들 수는 있어. 그래서 직접 이걸 그림을 그려서 해보는 거지. 어떻게 붙일까 고민을 막 하면서 이렇게 <laughs> 붙여보는 애들이 있어. 그렇게 풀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지. 그지? 어떻게 만들어야 이제 나올지도 이렇게 잘 모르니까. 그래서 이런 건 넓이를 좀 이용을 하지. 그지? 이걸로 하나의 큰 직사각형을 만든다고 하면 이 넓이들이랑 그 직사각형 넓이가 다 같을 거 아니야. 맞지?
네.
그걸 이용하는 거야. 그럼 처음에 직사각형 가장 큰 거 넓이는 x제곱이지.
네.
그 다음 거는 x에다가 몇 개 있어? 6개, 6x. 그 다음은 1이 5개 있지. 맞지? 그럼 이게 이제 직사각형 넓이고 얘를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5랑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가능하네. 뭐 이게 답 아니야? 3번이지. 뭐요? 개 쉬운데?
병아리 뭐지?
병아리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병아리야.
어, 내가 맞았어? 어, 맞았네? 신기하다.
15번. <clears throat> 봐봐. 자, 이게 루트 3a랑 루트 b가 둘 다 뭐래?
자연수요.
자연수래, 자연수. 이것도 자연수야. 이때 루트 3a 자연수 더하기 루트 b 자연수가 15를 만족하는 순서상 a, b의 개수를 찾으래. 그럼 이것도 이제 하나씩 생각을 할 텐데 기준을 뭘로 잡는 게 좋을까? A랑 B 중에?
B A.
A, BA?
아,
A가 그치, 괜찮지. 왜?
3A가.
그러니까 3이 붙어서 그래. 3이 붙어서. 사실 만약에 얘 같은 경우는 얘가 결정되면은 그냥 얘는 제곱수 아무거나 그냥 생각하면 자동으로 결정된다고 생각하면 되잖아. 예를 들어서 만약에 A를 3이라고 해봐. 그럼 어떻게 돼?
9.
9니까 3으로 나오잖아. 그럼 3 까면은 15에서 3 까니까 2잖아.
네.
아, 10이잖아. 12. 그러면은 그냥 루트 B가 10이니까 B는 144라는 게 정해지는 거지. 우리가 굳이 계산할 필요 없이.
네.
맞아? 근데 만약에 얘를 결정하면, 그러니까 얘를 기준으로 잡으면 B가 1이라고 생각해봐. 그럼 어떻게 돼?
네.
넘기면 14잖아. 맞아? 근데 얘가 14가 되려면 요 안에 있는 값이
140.
196이 돼야 되잖아. 196.
네네네.
루트 196이 14니까.
네.
맞아?
아, 그렇네.
근데 3A, 그러면 또 이제 3A가 196이 되는지를 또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 그지 않아?
네.
그러니까 얘가 3의 배수인지 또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
네.
3의 배수야?
아니요.
아니야?
아닌데요?
진짜? 아니잖아. 그러니까 3으로 나눠 떨어지지 않잖아.
네, 뭐.
맞아? 안 되잖아. 그러니까 A는 정수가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그러니까 이걸 기준 잡으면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해야 되고 신경을 써야 되고, 이걸 기준 잡으면 자동으로 얘가 결정이 되는 거야.
네.
그럼 당연히 이걸 잡는 게 편하겠지, 그지?
네.
이해하지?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니네가 고려해서 뭘로 결정할지를 가는 거야.
네.
이해하지? 지금 이건 내가 말로 하다 보니까 되게 오래 이걸 결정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는 느낌이지만 이게 실제로 너네가 그냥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금방 이제 생각할 수 있다고. 이해하지? 됐어? <laughs> 이해 안 돼?
아니요.
되잖아, 그죠?
했는데. 아니, 대답을 안 하면 이해가 안 하는 게 아닌데.
그 대답을 해, 그러니까. 자, 이거 할게요. 그럼 A가 일단 3부터 해봐, 3. A가 3이면은 얘가 3으로 나오니까 넘기면 12, 루트 B가 12니까 뭔가 나오겠지. 어차피 우리가 이 값을 찾는 게 아니라 개수 찾는 거니까 굳이 계산 안 해도 돼. 그지? 이걸로 시간 낭비할 필요 없고. 그 다음에 A가 될 수 있는 게 또 뭐 있어? A가 될 수 있는 게.
6.
어? 12 있잖아, 12?
네.
6은 안 되지. 6은 왜냐면 2가 하나 남잖아.
네.
그지?
아, 아, 그거라고 해요.
12로 해야지, 12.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지. 3 곱하기 3 곱하기 그 뭐지?
36이라고 했어요.
3 곱하기 2의 제곱. 이런 느낌으로 가야지. 그지? 그러면 얘가 36이니까 6으로 나오지. 그럼 6으로 나오면 빼면 얼마야? 15에서 6 빼면 9니까 사실 이것도 굳이 계산할 필요는 없지.
5.
B가 결정 나잖아, 그냥 자동으로. 그지? 그러니까 A만 그냥 생각하면 돼.
네.
그 다음 A가 될 수 있는 게 또 뭐 있어? 3 곱하기 3의 제곱이지. 그지? 그럼 여기 대입하면 81이잖아.
네.
81이면 9로 나오니까 빼면 10, 15 빼기 9니까 괜찮지, 그지?
네.
뭔가 B가 또 나오겠지, 가능한 게. 그 다음 A가 이번엔 3 곱하기 4의 제곱이라고 해봐.
네.
그러면은 12로 나오잖아, 12. 넘기면은 15에서 빼면은 3이니까 가능하지, B도, 그지? 또 가능해. 그 다음에 A가 이번엔 3 곱하기 5라고 해봐. 5의 제곱. 그럼 3, 5, 15니까 0이잖아. 맞아?
네.
응. 근데 자연수라며, 얘가. 그럼 B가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겠지, 더 이상. 그지? 루트 B가 0 되려면 B가 0 돼야 되잖아. 근데 자연수라며. 맞지?
자연스러워.
자연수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거부터는 안 되지.
네.
그러니까 되는 건 다섯, 네 개? 네 개가 나오는데, 근데 잘 봐.
네.
이거 문제가 조금 오류인 게 얘가 자연수라고 했지, 분명히 둘 다.
네. 네. 네.
근데 얘가 뭐라 했어? 음이 아닌 정수래.
네.
맞지?
어?
조금 이상하긴 하지. 음이 아닌 정수라는 건 0을 포함한다는 얘기인데 얘 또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조건이 조금 이상하긴 한데, 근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얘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자연수이면서 얘네가 음이 아닌 정수다. 그럼 둘의 이제 공통으로 만족하는 거는 딱 자연수잖아, 그냥. 그러니까 자연수만 생각하면 되겠지. 이해하니?
되게 이상하게 나온다.
네.
아, 문제 좀 이상하긴 해, 이거 사실. 이렇게 내면 안 되는데. 그냥 A, B 자연수라고 저렇게 얘기하고 그냥 끝내야 되는데.
이 학교 이상하네.
응, 그치.
어? 아니야?
영화? 아, 우리 영화 달리는 사람 없어.
맞아, 괜찮아.
다 찍혀있다.
안 봐도 어차피. 이거 저희밖에 안 보잖아요.
어?
그치?
내가 다 홍보할게.
그 사람이 누구
이거 서술 2야, 2, 3이야? 서술 2, 3? 서술 맞아?
네, 서술이요.
서술 이상일걸요?
오케이. 2번 볼게. 자, 요것도 되게 잘 나오지. 완전제곱식.
그럼요.
그렇죠.
틀렸어요.
완전제곱식은 그냥 판별식을 써도 되고, 너네 판별식을 배웠으니까 판별식을 써도 되고, 아니면 그냥 대충 예상을 좀 해도 돼.
네.
제곱해서 4x제곱 나오려면 여기 2x 있어야 돼.
아, 네.
맞아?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부호는 마이너스라는 거 확실할 수 있지. 여기 마이너스니까.
네.
맞아?
네.
왜 이렇게 흔들려? 그 다음 요 뒤에 모르니까 이거를 그냥 뭐 네모라고 할게.
별로예요, 별.
이렇게 할게.
저 세모가 좋아.
그럼 잘 봐. 이거의 제곱이니까 요 둘이 곱한 거의 두 배가 가운데 있는 거잖아.
네.
맞아? 그럼 요 네모가 뭐 돼야 돼?
네.
곱한 거의 두 배가 20이 되는 거니까.
10.
그러니까 얼마가 돼야 돼 이거? 요거 곱한 거의 두 배잖아. 이거 전개할 때 너네 이 그지들아.
5, 6.
A 플러스 B의 제곱 전개하면 봐봐.
아, 아니다.
조용히 조용히 시끄러. 조용히 해. 일단 봐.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이잖아.
네.
그러니까 2ab 가운데 요거 둘이 곱한 거의 두 배가 가운데 거잖아.
네.
네.
맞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조용히 봐.
네.
두 개잖아. 그러니까 두 개. 그러니까 곱한 거의 두 배가 가운데 거잖아.
5.
맞아? 그러면 그지. 그러니까 이거 5가 돼요. 5가 돼야 된다고. 아니 그걸 맞추는 건 중요한데 왜 그런지를 알아야 되잖아 지금. 어?
네.
그러니까 너
알고 있어요.
근데 아니 너 알고 있는데 왜 틀려? 아까 10이라는 개소리 하고 있어.
저 1번 맞았어요.
감사.
서술 1에, 아니, 서술 2에 2번을 틀린 거지.
어?
아, 이거 틀린 거지.
아 근데 왜 틀려 그거 2를?
몰라요. 왜 B번을,
아 1번을 맞는데 어떻게 2번을 틀릴 수가 있지?
그러게요.
미친 거 아니야? 이게 정신이 나간 거라니까? 정신이 나가서 그래 이게. 정신이 나가니까.
쌤, 저 두 개 다 틀렸어요.
집중을 제대로 안 해서 그렇다고. 집중을.
저 엄청 제대로 했는데?
그지다. 그러니까 이렇게 막 말에 꼬투리를 잡으려고 하지 말고.
이래서 시간을 쫓겨서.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이게 설명을 하는데 네가 딱 답을 딱 얘기를 하잖아.
조용히 하라고요? 닥치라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뭔 말이냐면 너는 계속 내 설명을 듣는 게 아니라 이거 답만 계속 생각을 하고 있다는 얘기야.
네.
이해하냐면 뭐지? 내 설명을 듣는 게 아니라 어? 너는 계속 이 답만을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라고. 이해하냐? 그러니까 내 설명을 들어야 듣고 나서 생각을 하고 답을 얘기하는 이런 순서로 가야 되는데 같이 가고 있는 거야 지금 이게. 그러니까 자꾸 내 말을 흘겨 듣게 되고 안 듣게 되다 보니까 이제 내가 중요한 팁이라든가 이런 걸 알려주면 너네가 이제 자꾸 흘려 듣고 이제 못 듣는 거지. 기억을 못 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습관이 안 좋은 거라고 내 말은. 이해하냐 말이지? <laughs> 아이씨.
계속
지금도 되게 열심히 안 듣고 있는 것 같아. 일부러 막 흘려듣.
나 완전 듣고 있는데? 계속 하세요.
아,
그래, 그게 듣고 있는 게 듣고 있는 게 아니라고, 제대로.
잖아.
그러니까 이게 5가 된다고. 오케이?
네.
네.
그럼 이거 제곱한 게 25잖아. 이게 4k 플러스 1이 돼야지. 맞아? 그럼 요거 넘기면은 24지.
네.
이게 4k지. 그럼 k는 얼마?
2, 6.
너 똑바로 앉아. 너 자꾸 자꾸 고개 이렇게 하지 마.
네.
내가 180도로 꺾어버릴 거야, 진짜.
네.
맞지? 180도로.
아니, 처음에 7K 6 썼었는데 왜?
기대지 마. 기대지 마.
네.
어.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아니야, 뭘 어쩔 수가 없어. 너 자꾸 그러면 아까 네가 척추가 틀어진다니까.
네.
지금 우리
대한민국 인구 중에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우리 학원이라고 하면 좀 그런가?
왜요?
아무튼 내가 알던 학생 중에 <laughs> 맨날 이렇게 삐뚤빼뚤 앉는 학생이 있어서 그 학생이 되게 오래 다녔는데 나중에 한 고등학교 이제 후반 때 되니까 애가 이걸로 저 물리치료 받고 다니더라고.
네.
척추가 휘어갖고 너무 아프대.
하나 새겨들어.
너는 근데 지금 너무 심해. 너는 맨날 이러고 있어. 존나 무서워. 귀신 같아. 머리도 존나 길어갖고 이러고 있는데 이러고 있어. 좀비 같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은
맨날 막 기대고. 에이. 네 척추 나간다니까 진짜.
네.
나중에 진짜 고생해. 존나 아파. 장난 아니야 이거.
네.
K6이지.
네. 교정기 하고 다녀야 돼, 자연스러워.
그 다음에 그럼 B는 구한 거 아니야? B 마이너스 5잖아 그러면.
어?
그지 않아?
네.
어.
정답.
어? 5만 썼네?
진짜 멍청하다 씨.
어? 마이너스 붙여야 되는구나.
아, 바보가 돼가는 시간이야.
아 진짜 얘 진짜 좀 그런 거 같아. 좀 이상해. 좀 뭔가 좀 이상해.
시험 기간만 되면 돼.
니네 좀 뭔가 자꾸 자꾸 좀 치매기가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뭐 이상해 니네.
시험 기간만 되면 원래 이래요.
나이 안 맞게 자꾸 이상해. 아씨 너네 이상해. 잘 봐. 자, 2 플러스 루트 5의 정수 부분이 뭐야?
정수.
정수 부분이 뭐래?
4.
4.
아, 그렇지. <laughs> A라고 나왔지, 그지? 4야, 4. 아니야, 잘했어, 이거는. 잘했어. 소수 부분이 B야. 얼마야, B는 그러면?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어, 그치. 여기서 여기 빼는 거니까 루트 마이너스 2라 쓸게. 이렇게.
네.
뭐, 이거 끝 아니야, 이거?
네.
그, 뭐는 뭘.
잠깐만.
그리고 A제곱 플러스 B.
야, 마이너스 2.
아, 이거 구하는 거야? A제곱 더하기 B제곱?
아, 마이너스 2로 돌아야
그냥 제곱하면 되잖아. 제곱해서 더하면 되지.
네.
응. 굳이 안 해도 되지. 아, 제곱해서 더하면 되잖아.
마이너스 2로 돌아야지?
네, 네.
그러니까 정신 나갔어. 정신 가출했어, 가출했어.
사이 뭐예요? 사이 뭐야?
이거 너 거 맞아. 뭐?
뭐 A제곱 더하기 B제곱?
그냥 제곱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제곱하면 되잖아. 아이씨.
16.
요거겠지.
어, 대박. 한 번에 나올 수 있네.
헐! 미쳤어. 과학을 틀렸어요.
초등학교 다시 가.